반갑습니다. 에릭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에릭선이에요. 안녕하세요. 에릭선 마미에요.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원 became, become을 해보겠습니다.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. 128 became verb past tense of become 129 become verb to come to be example she became a lawyer. 128 became, 되었다. 이런 말이죠. verb, past tense, 과거 시제 of become, 그, 되다의. 129 become, 되다. verb, to come, 오다, to be, 있는 것이, 그 있는 것이 오다 해서. 오다, 오게 되다. 그래서 되다가 됐습니다. example, she became. 그는 되었어요. or lawyer. 그 법률가. 직역을 하면 law가 법이니까 lawyer가 법률가입니다. 근데 보통은 그 영어권에서는 그 lawyer를 변호사라고 합니다. next. b e c o m e 이뭐 이것도 오래됐죠. g e r m a n i l l the english, 뭐 도이치, german. 뭐 여기서 두루두루 쏘고 있다는 거 밑에를 에릭슨이 읽어보겠습니다 Old English Beckerman Come to a place Come To be or do something C.B. Come Of Germanic origin Related to Dutch Beckerman And German Beckerman Get Receive 음요 원지도 보시면 느낌이 오죠 그 영어가 지금 현대 영어가 가장 가까운 현대 영어 가까운 영어가 그 언어가 도이치입니다 네덜란드고요 그다음 가까운 게 저머 그리고 그 실제로 그 올드 프렌치가 조금 멉니다 근데 그그 그 영어 역사에 그전에 설명했듯이 그 노르망디 프랑스에서 침략을 하면서 나중에. 이제 프랑스어가 대거 규입이 됩니다. 그러니까 오리지널은 그 오리지널은 그 그그북북 북 독일 그러니까 네덜란드 고그 가까운 데서 이렇게 그 이주해 오면서 잉글랜드라는 나라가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현대 네덜란드하고 그 지금 영어 잉글랜드하고는 약간 이웃이라든지 아니면 같은 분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. 근데 그 네덜란드도 또 독일하고 또 이웃 국가니까. 그 오리지널은 네덜란드, 독일하고 가깝고, 그리고 후기 때는 노르망디에서 이제 영국의 그 왕조가 만들어집니다. 그 싸우면서 전쟁이 져가지고 그래서 프랑스가 대거 유입이 되고 뭐요런 식으로 그 이제 영어가 가장 가까운 게 네덜란드고 두 번째로 가까운 게젊은독일어고그 다음 가까운 게뭐 프랑스고 뭐요런 식으로 그다음에 뭐그 다음에 뭐그 라틴 뭐 요런 요런 느낌을 이렇게 그 있다라는 걸 이렇게 이미지를 그리시면 됩니다 넥스트 이땀 널 스테이지입니다 비컴이 되다 그 있다 그래 오다 b 플러스 컴이 됐죠 그러니까 그 있게 되기 위해서 오다 그래 와서 있게 되다 그래서 뭐 되다 이렇던 겁니다 비컴은 뭐뭐 되다 어울리다 해지다 그리고 b가 이다 있다 그 b도 그 비동사라는 말을 많죠 그러니까 이다, 있다. 근데 가장 근본적인 게 있다가 근본입니다. 그 한국말도 뭐 이다라고도 하고 있다라고도 쓰는데 한국말도 있다가 더 근본적인 거죠. 존재하다, 있다. 음 그리고 come, 오다, 되다, 나오다, 가다 뭐 이러고 뭐 일본어도 그 이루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 있다입니다. 그 뭐 이루 그 그러니까 이것도 또 어머니 또 같습니다 w h a t is this represented by a picture? 어, picture stage 입니다 become이 be plus come 이고 그 be가 있다 존재하다 오다 그래서 와서 있게 되다 해서 됐습니다 여기 보면 이 그림 이미지를 기억합니다 어떤 친구가 와서 어느 한 곳에 딱 있죠 그리고 became 그래서 아, 되다 이런게 됐습니다 next final stage입니다. become이 be plus come이고, it plus 오다. 그래서 그 와서 있게 되다. 그래서 되다가 된 겁니다. 이 그림하고 예문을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. She became a lawyer. Next, 어, sound stage입니다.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. 128 became verb past tense of become 129 become verb to come to be example she became a lawyer 128 became verb past tense of become 129 become verb to come to be example she became a lawyer 에릭슨이 읽어보겠습니다. 128 became verb past tense of become 129 become verb to come to be example she became a lawyer 원어민 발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128 became verb Past tense of become. 129. Become. Verb. To come to be. Example. She became a lawyer. Have a nice day.